송원재TV 시작합니다. 엠비씨가 또 가짜뉴스를 퍼뜨리다가 딱 걸렸습니다. 이 원전 오염 처리수 방류 부분에 이 괴담과 관련해서 엠비씨가 인터뷰를 했는데, 어민이라고 인터뷰를 했는데, 이 어민이 민주당 당원이고 민주당 소속으로 지방의회의 의원으로 출마를 했던 사람입니다. 이걸 지금 국민의힘에서 가짜뉴스를 잡아내기 위해서 미디어 법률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미디어 법률단이 굉장히 열심히 가짜뉴스를 잡아내고 있는데 미디어 법률단에서 딱 잡아낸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좀 심각한 내용입니다. 이게 왜 심각하냐라고 하면 이 방송사에서 인터뷰어를 섭외를 하는데 그 구조를 좀 들여다보면 이게 그냥 이 기자나 이 민주당 소속의 이 출마를 했던 사람, 이 사람들의 개인적인 이런 시도, 가짜뉴스 시도에 그치느냐, 그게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제가 장담을 하건대 여기에는 엠비씨 차원의 또 민주당 차원의 이 공모가 있었을 것이다. 충분히 그 가능성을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당장 고발 조치해야 됩니다. 당장 고발 조치해야 되고, 이건 이런 정도의 일은 방송국이 문을 닫아야 되는, 그러니까 방송심의위원회가 있습니다. 방송심의위원회에서 재허가를 해주지 않는 이 목포 엠비씨는 문을 닫아야 되는 그 정도의 사안입니다. 내용부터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엠비씨가 이 오염 처리수를 방류하던 날 지난 이십사일 뉴스를 내보냈습니다. 이게 지금 굉장히 수산업계의 타격이 예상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민이라고 하는 사람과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 어민이 다른 사람도 아닙니다. 어민입니다. 어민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 수산물 소비 심리는 이미 바닥이고 저 역시도 특히 저희 자녀들에게는 더더욱 먹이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 일반인도 아니고 어민이 이런 말을 하니까, 이 신안군의 어민이 이런 말을 하니까 이게 뭐 더 큰 충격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어민의 이름이 강대성 씨였습니다. 강대성. 이 강대성은 민주당 당원이고 지난 지방선거에서 민주당 지방의회 의원으로 출마를 했다가 떨어진 사람이고, 이재명 대선 후보를 위해서 지지선언을 하고 이재명 대선 후보 지지 활동을 벌였던 사람입니다. 방송법 관련 규정입니다. 방송은 당의 사업자 또는 종사자가 직접적인 이해 당사자가 되는 사안에 대하여 일방적인 주장을 전달함으로써 시청자를 오도해서는 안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어기면 방송심의위원회에서 심의를 해서 방송국 문을 닫게도 할 수 있는 굉장히 심각한 내용입니다. 더 나아가서 여기에서 제가 꼭 강조하고 싶은 것입니다.
기자가 자신이 인터뷰를 해야겠다, 어떤 내용, 어민과 인터뷰를 해야겠다라고 했을 때 그 어민을 섭외하기가 일반적으로 그 어민을 섭외하기는 쉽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의도한 그런 답변을 끌어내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 인터뷰 대상자를 선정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괴담이지 않습니까? 지금 수산물에 관해서는 과학적인 검증을 하고 계속 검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수산물 소비 심리가 바닥인 것은 민주당 탓입니다. 민주당 괴담입니다. 그런데 어민이 나서서 수산물 소비 심리가 굉장히 바닥이다, 이까지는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자식들에게도 더더욱 먹이지 않을 것이다. 큰 타격이 없다. 그리고 국내 수산물은 아직 전혀 영향이 없는 것이 아니냐, 이런 답변을 해야 되는데 어민들이 자기 자식에게도 먹이지 않을 것이다, 이런 답변을 했다. 이건 지금 목포 엠비씨에서 기자 차원이 아니고 보도국 차원에서, 회사 차원에서 이런 보도, 이런 보도 지침을 기획을 했다라는 것을 충분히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짐작을 해서 인터뷰 대상자를 섭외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말을 해줄 어민들은 아마 흔치 않을 겁니다. 어민들 손가락으로 자신의 눈을 찌르는 행동이지 않습니까? 일반적인 어민들은 이런 식의 인터뷰를 하지 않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 어민을 섭외하기 위해서 주로 방송 기자들의 경우에는 이 어민협회, 단체들 이런 곳에 연락을 해서 추천을 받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해주지 않으려고 했을 것이다. 그래서 적당한 사람을 고르기 위해서 지금 민주당과 협의를 했을 것이다. 민주당의 당원이고 민주당의 지방의회의 출마자입니다. 또 이재명 대선 후보 지지운동을 펼쳤던 사람입니다. 당연히 이 사람이 지금 민주당과 협의를 거친 다음에 대표자로 나서서 이런 식으로 조작된 인터뷰를 했을 것이다. 이건 사실은 방송계에 있었던 기자라면, 피디라면 누구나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방송심의위원회에 제소를 하고 문제 삼아서 될 문제가 아니고 국민의힘 미디어 법률단에서 이것에 대해서 검찰에 고발을 해야 합니다. 고발을 해서 경찰 수사가 필요합니다. 수사는 두 가지 방향입니다. 목포 엠비씨에서 이 사전 이 취재하는 기획이 어떻게 되어 있었느냐, 어떤 기획을 한 것이었느냐, 섭외 누구와 지금 섭외를 나섰느냐, 민주당, 그러니까 지금 목포 뭐 지구당이어도 좋고 민주당의 지역 조직이어도 좋고 민주당 뭐 중앙당이어도 좋습니다. 민주당에서는 이 일을 사전에 알고 있었느냐, 이 인터뷰 대상자를 선정하는데 민주당이 개입한 부분은 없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수사가 필요합니다. 이 수사를 하고 나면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 더 나아가서 더 중범죄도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의 정치 공작에 가깝지 않습니까? 이런 식의 인터뷰는 일반 어민은 하지 않습니다.
이걸 미디어 법률단에서 잘 집어냈는데 거의 엠비씨는 뭐 이런 식으로 인터뷰어를 조작하는 것이 거의 습관이 되어 있습니다. 하루 이틀 일도 아니고 김어준 유튜브가 가장 또 잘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이건 가장 질이 나쁜 가짜뉴스의 전형적인 경우입니다. 오늘 이동관 방통위원장이 엠비씨, 케이비에스 이 공영방송에 대해서 정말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고 있다. 이 공영방송을 개혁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나라가 망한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엠비씨와 케이비에스에 대한 경영진 교체를 시작으로 해서 엠비씨, 케이비에스에 대한 이 구조조정이 시작이 될 겁니다. 이런 것과 발 맞춰서 지금 목포 엠비씨의 이 가짜뉴스, 정치 공작입니다. 목포 엠비씨와 민주당의 결탁 부분이 없는지 이 부분은 고발을 통해서 수사를 해야 합니다. 이건 그냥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방송에서 할 수 있는 가짜뉴스가 아닙니다. 그 범위를 뛰어넘는 것입니다. 이건 절대로 기획하고 공모하고 결탁하지 않고서는 이런 정도의 일은 일어나지를 않습니다. 이건 가짜뉴스 중에서도 가장 심각한 것이다 라는 부분을 짚습니다. 당장 고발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송원재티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